아리나.
아이, 아리, 아이.
아리나.
누구 누구 안녕하세요.
효정.
아리나.
아리나.
아리입니다.
多謝大家為我打燈。
你朋友同我點錢喎？不如你俾得見我咯。唔係，就整緊嘅，好撚想要錢啊！而家。
수고했어요.
我想要錢啊！ 파이팅! 파이팅! 네. 네. 안녕.
난 꿈처럼 사랑할 때 난 내 앞에 멈추게 돼 있어. 내 눈짓도 멈추게 돼 있지. 이게 나만의 사랑이야. 난 꿈처럼 사랑할 때 모든 말이 멈추게 돼 있어. 난 사랑이 도대체 뭔지 모르는 그런 사람이야. 잃어버린 사랑을 찾아줘요. 내가 모른 채 지나온 나를 비워둘 테니 내 사랑을 찾아줘요. 어색한 나의 난 사랑을 할게. 내 마음을 다할게. 잊지 못하겠어. 모든 게 나의 꿈인 것 같아. 난 사랑을 할게. 내 모든 걸 다 줄게. 난 아직 한참을 서툴어 그래. 모르는 척 너도 날 사랑해. 난 꿈처럼 사랑할 때 모두 내게 멈추게 돼 있어. 또 멍하니 한참을 보겠지. 이게 나만의 사랑이야. 난 꿈처럼 사랑할 때 내 눈짓도 멈추게 돼 있어. 난 아직도 사랑이 뭔지 모르는 그런 사람이야.
잃어버린 사랑을 찾아줘요. 내가 모른 채 지나온 나를 비워둘 테니 내 사랑을 찾아줘요. 어색한 나의 난 사랑을 할게. 내 마음을 다할게. 잊지 못하겠어. 모든 게 나의 꿈인 것 같아. 난 사랑을 할게. 내 모든 걸 다 줄게. 난 아직 한참을 서툴어 그래. 모르는 척 너도 날 사랑해. 난 잃어버린 나만의 사랑을 찾아가며 오다 가다 널 바라봐. 또 이렇게 사랑을 해. 우린 서로를 바라보다가 한참이 지나 난 꿈처럼 사랑할 때 난 내 앞에 멈추게 돼 있어. 내 눈짓도 멈추게 돼 있지. 이게 나만의 사랑이야. 나 꿈처럼 사랑할 때 모든 말이 멈추게 돼 있어. 난 사랑이 도대체 뭔지 모르는 그런 사람이야.
청하의 볼륨을 높여요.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. 칠오일삼 님께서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. 별디, 다음에 짱구가 부르는 땅울성 꼭 한번 도전해주세요. 아, 근데 진짜 웬만하면 도전하고 싶다라고 할게요 라고 외치겠는데 승희가 또 너무 잘해가지고 제가 솔직히 자신은 없지만 언젠간 한번 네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어려운데? 네. <laughs> 저 너무 오늘 즐거웠어요. 너무 세 분 형님들에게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면서 슬기 한 번 더 자랑하고 <laughs> 내일은 헤이 별디 새 노래 담아줘 여러분의 추천곡과 함께합니다. 별다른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. 지금 흐르고 있는 이 곡은 다림의 여름이 지나고입니다.
아니, 수고했어. 아니, 수고했어.
네, 재밌었어요.
태아린.
음, 내일 봐. 내일 봐요. 수고했어. 어. 아,
내일 옷 뭐야? 내일 옷 종일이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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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후추. 후추요.
아린 수고했어.
수고했어, 쫑이야.
아니야. 수고했어.
그리고.